한국 영화는 기생충으로 세계를 뒤흔들었지만 코로나19 이후 불과 몇 년 만에 산업 전체가 흔들리고 있습니다. 문제의 뿌리는 단순히 관객 감소가 아니라 흥행 실패가 반복되고 투자까지 말라버린 구조적 악순환입니다. 코로나로 관객이 끊기자 극장들은 티켓값을 올렸고, 관객은 더 멀어졌습니다. 투자자들은 보이는 성공만 쫓아 특정 패턴의 영화만 제작하려 들었고, 그 결과 스크린에는 비슷한 영화만 줄줄이 등장했습니다. 관객은 새로움을 잃은 극장을 떠났고, 흥행이 무너지자 투자도 사라졌습니다. 문제는 이 위기가 산업의 허리층인 중간 규모의 영화를 완전히 붕괴시키고 있다는 점입니다. 유럽에서는 100만 관객이면 대성공이지만 한국은 500만이 기준이 되며 제작비는 상향 고착화됐습니다. 반면 저예산 독립영화는 매년 600편이 넘게 나오지만 관객을 만날 통로가 없습니다. 신인 감독, 중견 감독 모두 사라지면 산업은 지속될 수 없습니다. 돌파구는 명확합니다. 100억 이하 중간 예산 영화의 부활, 그리고 독립영화에 대한 투자 회복입니다. 관객은 새 경험을 원하며 산업은 새로운 창작자와 도전에서 살아납니다. 한국 영화는 충분히 다시 일어설 수 있습니다. 한 작품이 문화 전체를 바꾸는 힘을 가졌다는 사실은 이미 우리가 증명해냈습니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는 더 좋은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